비율 이런 말 좀 들어볼게요. 비율. 자, 우리가 비는 일 대 이 요런 게 이제 비죠. 자, 비율은 요걸로 이제 분수나 소수를 만들면은 비율이 되는 건데 기준량이 분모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걸 비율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기준량이 요 뒤에 있는 수가 기준량이 분모로 간다는 거 분수나 소수로 나타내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자, 한번 해볼게요. 밑에 거.
너무 쉽다.
음, 자, 오, 왼쪽 게 뭐라고요?
비교하는 양.
비교하는 양. 비교하는 양 쓸게요. 오른쪽은 기준량.
기준량.
그리고 기준량에 대한 비교, 비교한 양의 크기를 비율 쓸게요.
비율. 역시나.
응?
네.
모르겠어?
아니.
자, 얘는 뒤에 있는 게 분모로 십분의 구, 소수는 영 점 구 이렇게 쓰고요. 얘는 오분의 십일인데 이거 오분의 십일 소수로 바꾸려면은 분모가 몇이 돼야 돼?
십.
어, 십이 돼야 되니까 이십 곱해주면 이, 십분의 이십이가 되니까 어, 이 점 이 이렇게 쓸게요.
이 점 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
네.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비율이 어, 사용되는 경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우리가 걸린 시간에 대한 거리의 비율을 우리가 부를 때 뭐라고 하냐면 속력 이렇게 불러요. 자, 그 넌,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인구 밀도 이렇게 불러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뭐 아무튼 이런 문제들이 있다. 이거 생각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갈게요, 일단.
네.
자, 인구와 넓이를 조사한 표래요. 네모 안에 알맞게 쓰래요. 자, 지금 보면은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 그러면 인구가 왼쪽이고 넓이가 오른쪽이기 때문에 넓이가 바로 분모에 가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네.
자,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이라는 거는 넓이분의 인구 이렇게 쓰자는 거고요. 그래서 넓이인 백이 분모로 가야 된다. 큰 수가 분모가 아니고 요 기준량이 분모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만 오천이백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약분은 공만 두 개 날리면 되나요?
네.
그래서 백오십이. 뭐 나중에 사회 시간에 인구 밀도 이렇게 배울 거야, 이거는. 자, 얘는 넓이분의 인구 수니까 공을 두 개를 날리고 반 나누면 되나요?
Oh my god. 네.
백칠십 이렇게 쓰면 되겠죠?
밑에.
자, 그럼 인구가 더 밀집한 곳은 넓이에 대한 비율이 크면은, 크면은 인구 밀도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뭐가 더 커요? 백칠십이 더 크기 때문에 나가 더, 어, 높은 겁니다.
나.
이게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방이 있어, 얘들아. 너네는 막 수학여행 이런 거 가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안 가요.
이번에
이번에 안 가요.
진짜
안
작년에 갔는데 왜 우린 안 갔는지 모르겠어요.
똑같죠.
작년 육, 잠깐만.
똑같죠.
작년 육 학년은 갔어?
네.
네.
자진 않고 갔다가 오- 존나 빡쳐요.
아, 맞아, 맞아. 갔다가 오고 갔다가 왔지.
우리는 아예 안 가잖아.
응.
니네는 아예 안 간대?
존나 빡쳐요.
네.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 나도 모르겠어요.
항의할까?
선생님 때는 되게 많이 갔어.
돈이 없나?
오 학년 때는, 오 학년 때는 경주 가고,
돈이 없나 봐. 우와. 와, 어딘 안 갔는데.
와.
우린 롯데월드 갔잖아.
우린 멀어서
육,
한 학년에 태어났어.
간 게 별로 없어.
육 학년 때도 경주 한 번 더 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와, 경주. 나도 경주하고 싶어.
경주 가야 돼. 난 광주 가고 싶다.
그리고 제주도도 한 번 갔던 것 같아요.
광주김밥.
자, 아무튼, 아무튼 봐봐.
네? 어.
기야 거기.
근데 이게 얘들아 무슨 쌤 때는 수학여행을 너네도 나중에 뭐 중학교나 가게 되면은 뭘 정하게 되냐면, 뭐 이번에 수학여행 육 학년 때는 못 가는 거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갈지 안 갈지가 아니고 누구랑 같은 방을 쓸 거냐.
갈지 안 갈지?
아,
아, 심각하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중요한 일이잖아.
그게 심각하지.
그치?
그쵸.
근데 우리
네.
나, 그러니까 나랑 친한 애가 방에 있냐 없냐가 진짜 중요한 일이잖아?
반이면 농담으로
근데 예를 들어서 방이 얘들아 아파트 아파트도 다 똑같이 생긴 게 아니지.
네.
네.
같은 동산 휴먼시아지만 뭐 친구네 집 가면 모양이 좀 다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네, 네.
수학여행도 가면은 방이 모양이 달라.
음.
방, 방이 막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어.
아, 어, 너무 싫어.
이렇게.
아,
아, 나 기역자방 진짜 너무 싫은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다 쳐. 어, 답이 없어.
근데 나 저거에 가장 편하던데.
근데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근데 이 만약에 이 방의 넓이가 오라고 하고 이 방의 넓이가 사라고 할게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이 넓이가, 아, 여기 사람이 두 명이서 쓴대. 두 명 쓴대, 두 명이서.
와.
나 겁나 좋겠다. 진짜 좋은데 저런
짱인데?
이해되죠?
네.
네.
자, 근데 여기 두 명 쓴대요.
그건 싫다.
아, 별론데 기억자야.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얘들아 어디가 더 한 사람이 쓰는 양이 좀 좁겠어?
나.
이게 좀 좁겠죠?
네.
근데 이거를 그래서 숫자로 표현할 때 이렇게 쓴다는 거야.
음.
오 중에 둘, 넓이 오일 때 두 명, 사일 때 두 명, 그쵸? 이해돼요? 그럼 숫자는 얘가 이분의 일이죠?
네.
이해돼? 그럼 이게 커, 이게 커? 이분의 일이 더 큰 거잖아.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인구 밀도가 더 크다, 얘가 더 좁다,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자, 아무튼 그런 얘기입니다.
어렵다.
몇 개만 좀 할게요. 숙제 없는 사람이 없긴 좀 그러니까. B 플러스만 몇 개만 해볼게요. 요거 십이 번 잠깐만 볼까?
십이.
얘들아, 빨강색이랑 흰색을 삼 대 십으로 섞으면 분홍색이 된대. 그럴 것 같긴 하죠? 뭐 빨강색이랑 흰색 섞으면 뭔가 핑크색 될 것 같긴 하죠? 자, 근데 이거를 빨간색과 흰색의 양을 비율로 만든 다음에 소수로 바꾸랬으니까 얘를 십분의 삼으로 한 다음에 소수 바꾸면 영 점 삼 이렇게 쓰겠다는 거죠.
어, 쉬운데.
어렵지 않죠?
음.
오케이, 넘어갑니다.
네, B 플러스 보다.
심각하다.
십칠.
십칠 할게요.
어, 저거.
아, 이거.
응? 어.
아, 아, 예.
자, 그림자 보세요.
어, 저.
자, 여러분 이건 좀 신기하지만 얘들아, 그 그림자라는 게 왜 생기는 거냐면 얘들아, 빛은 빛은 직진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맞춰요.
네네.
예를 들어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빛이 이 방향으로, 만약에 해가 여기 떠 있어.
밑으로.
해가 점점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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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여기쯤 떠 있으면은 빛이 요 방향으로 요런 식으로 직진하기 때문에 직진하죠?
어, 머리 강통됐어.
그쵸? 관통이 안 되는 거야. 관통이 안 되니까 문제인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이 빛이 못 지나기, 사람이 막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가 생겨요?
그림자.
그림자가 생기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쪽에 있는 사람이 좀 더 키가 작은 사람이 있다고 해도 빛이 요렇게 가기 때문에 이 비율이 어, 비율이 똑같아요.
비슷하게. 에? 똑같아요?
어, 완전 똑같아요.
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럼 이거 왜 달라요? 여기 왜 달라요?
그 봐봐. 이 길이가 다른 거지 비율은 똑같아. 한번 보여줄게. 봐봐. 그림자 키에 대한 그림자의 비율이에요. 대한이 분모로 가는 거야. 키분의 그림자 길이를 한번 해보잖아. 그림자 길이. 자, 그러면 지금 키가 백오십이죠? 백오십 분의 얘는 그림자가 구십이죠. 이게 희수야. 동생은 키가 좀 작아서 백이십 분의 칠십이죠? 맞나요? 자, 그럼 요 약분을 좀 해봅시다. 공 하나 날려봐. 삼으로 나눠봐. 오분의 삼인가요? 이해돼요? 자, 얘는 잘 모르겠으니까 반으로 나눌까? 뭔가 육으로 될 것 같으니까 육으로 나눌까?
십 분이요.
이로 나누면 또 오분의 삼이죠. 이 비율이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와우!
이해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키에 대한 키에 대한 그림자의 비율이 같다 이렇게 씁시다. 그림자의 비율이 같다. 둘 다 오분의 삼으로 같죠?
저 오 분, 동생 거 오분의 삼 하기 전에 뭐예요, 숫자가?
요거 십분의 육으로 나눠가지고 십분의 삼이야. 십분의 삼.
아,
자, 뭐라고요? 삼십 분에 아니 육십 분에 삼십이에요?
삼십육? 요건 안 써도 돼.
아, 잠시만요.
얘만 쓰고 얘만 써도 돼. 어쨌든 이게 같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잠시만요. 왜? 잠깐만. 예? 탕수요? 어? 야, 갑자기 잠깐만 이러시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평소 욕하지 마.
됐어요, 여러분?
아, 아이씨, 나한테 왜 장수 따라해.
향수가 그 정도 아니야.
여기 백이 쪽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자동으로 그냥.
여기 백이 한번 볼게요, 백이.
하다 없을까 봐 흐르.
표정에 자동으로.
얘들아, 여기 볼게. 지금 문제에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래, 얘들아.
네.
가로가 분모야, 세로가 분모야?
가로.
어, 대안이 분모야. 알았지? 가로분의 세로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얘는 가는 육분의 사 맞나요?
예.
약분하면 삼분의 이고요. 나는요?
구분의 육 맞나요?
구분의 육.
가로분의 약분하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똑같네.
비교하면 가와 나가 어떻다?
같다.
어, 나가 같다.
같다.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가와 나는 똑같다.
이해됐나요? 자, 오늘 숙제는 백이 쪽까지로 할게요.
허.
오케이.
자, 지금 좀 하세요.
네.